진짜로 이거 하나 줘야지. 아, 참. 오늘부터 해야죠. 클리닉도 하고 열심히 해야죠. 오케이? 문과생은 성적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거고, 그치? 세영아, 이과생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버티는 거라고? 결국엔 그냥 딱 한마디라 그랬잖아, 그지?
아니, 근데 선생님, 이과는 안 올라요?
뭐가?
성적이?
이과는 성적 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아요. 아까 선생님 한 얘기 있잖아. 어? 내가 하는 말은 무조건 일단 따르고 해야 된다고. 그걸 하면 오를 거야. 그냥 내 평범하게 해서는 성적을 올리기가 힘들어. 특히나 우리 세영이 미안하지만 여고잖아. 여고는 특히 성적 올리기가 힘들어.
몇 반 나왔어, 이거?
아직 안 나와.
아, 내가 얘기해줄게. 세 반 아니면 네 반이야.
아, 정말요? 우와, 부럽다.
어, 뻔해 뻔해. 세 반 아니면 네 반. 아주 대박 치면 네 반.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세 반 정도 나오겠네. 장민이 얼마나 나왔는데?
네 반이요.
네 반.
아닌가? 네 반 아니면 세 반.
비슷하네. 너희 둘 다.
아, 근데 남자가 너무 많아요. 여자 30명이에요.
그러니까 너희 둘 다 이제 각별히 신경 써야 돼. 큰일 났어. 어? 반대로 여기 봐봐, 여기. 대진고. 너희 학교 이과 몇 반인지 알아?
수도 없이 많죠.
너희 학교 전원이 전체가 몇 개 반까지 있지? 몇 반까지 있지?
저 1학년만 15개.
15개 있지? 1학년에 15개 있지? 그 중에 8개에서 9개가 이과반이야. 어? 못하면 6개. 많으면 9개. 아, 6개가 아니라 7개. 못하면 7개. 많으면 9개. 이과반이야. 완전히 틀려.
음,
이과생이, 그러니까 이과생하고 문과생하고 성적이 따로 나오는데 시험도 다르게 보니까 성적이 따로 나오는데 3개 반, 4개 반 친다고 쳐봐. 100명에서 120명이거든? 어? 그럼 간단하게 조금 120명이라고 하면 1등급 대기간 4%가 몇 명이냐면 4.8. 야, 4.8.
음,
그러니까 4등 내지 5등까지가 1등급이야. 정규 4등에서 5등까지.
음.
어? 넌 이과야. 어?
알고 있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 생각 하나만 하면 돼. 아, 난 이과구나. 뒤졌구나.
아,
이 생각 하나만 하면 돼. 물론 문과도 열심히 공부해야 돼. 똑같아. 오케이? 근데 성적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내신 성적을 기준으로 하면 미안한 얘기지만 문과보다 이과가 힘들어. 특히 여고에서. 저 세영이가 우울한 것 봐. 저. 세영아, 하지만 방법은 있어. 어? 알았지? 어? 화이팅! 어? 수업 잘 듣고 선생님 시키는 거 잘하고 그러면 돼. 자, 보자. 수열.
이 수원에는 참 희한한, 오케이? 희한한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들 1학년 때 배웠던 거하고 좀 많이 다르게 희한한 것들이 많이 나와요. 어쨌든 수열이라는 것을 제일 처음에 이제 이 수열이라는 단어를 오늘 이제 나가는데, 그 수열에서 이제 첫 번째 등차 수열 단원이 오늘 진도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일단 수열이라는 거에서 너희들이 신경 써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수열이라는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일단 수열 자체의 의미를 잘 파악해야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일반항이라고 불리는 것과 그 다음에 합이라고 불리는 것, 오케이? 예, 이거 두 개의 일종의 공식을 잘 기억해야 돼. 이걸 잘 기억해두고 문제에서 이제 여러 번 풀어보면서 활용할 수가 있다. 일반항의 의미와 합을 구할 수 있다. 그걸 문제 내에서 내가 열심히 적용을 해보면서 감을 찾을 수 있다 라고 하면 수열을 잘 할 수가 있게 된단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공식 같은 느낌이 강한 거야. 공식에서 여러분들이 얻어가는 게 강하다, 이런 얘기야. 일단 <clears throat> 첫 번째, 그중에서 첫 번째 수열 자체에 대한 의미를 잠깐만 얘기하도록 합시다. 수열의 이해. 오케이? 그럼 얘들아, 일단 수열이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 수의 규칙적인 나열이야. 수열이 무엇이다 얘들아? 수의 어떤 나열? 규칙적인 나열을 수열이라고 해요. 다시 얘들아, 수열이 뭐라고?
수의 규칙적인.
그래. 지웅아, 수열이 뭐라고?
수의 규칙적인.
제일 중요한 것은 얘들아 규칙적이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해. 그럼 어떤 게 수열이냐면 이를테면 이런 거야. 그래서 여기다 숫자를 쓸게. 1, 3, 5, 7, 9. 이렇게 숫자를 쓸게. 자, 이 다음에 숫자를 하나 더 쓴다면 누굴 쓰는 게 좋을까?
11,
11. 하나를 더 쓴다면 13.
13.
봐봐 얘들아, 숫자를 몇 개 쓰는데 어떤 그 안에서 규칙이 보이지?
네.
어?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계속해서 나올 건지 예측이 가능하지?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렇지? 오케이? 예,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얘들아? 수열이라고 한다 이거야. 이런 걸 보고. 됐어? 이런 걸 보고 수열이라고 그래. 또 다른 거는 뭐 한번 또 예를 든다면 1, 2, 4, 8, 16, 32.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64.
그렇지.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뭐가 되는 거야?
128.
수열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수열이란 건 숫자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네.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야. 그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중에서 무엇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얘들아? 규칙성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중요한 말이야. 오케이? 선생님이 이제 오늘 이번 겨울방학 때부터 꼭 이거는 기억해두자 라는 부분을 항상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둘 테니까 참고하도록 하고, 자, 우리 수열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무엇이라고? 일단 규칙성이 존재해야 된다 이거야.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런 것을 보고 수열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 용어를 좀 정리하자. 됐어요? 용어를 정리하자. 수열을 보면 방금 전에 선생님이랑 얘기했던 것처럼 숫자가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숫자가 여러 개가 나오죠? 오케이? 예. 그때 그때 각각 쓰이는 이 친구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 친구들을 각각을 뭐라고 하냐면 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열에 나오는 숫자들을 뭐라고 하냐면 항이라고 얘기해요. 됐어요? 항이라고 얘기하는데, 됐지? <clears throat> 그 항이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서도 그 어떤 하나의 수열에 있어서 이 각각의 숫자가 그 수열의 첫 번째에 위치하느냐, 두 번째에 위치하느냐, 세 번째에 위치하느냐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부릅니다. 어떻게? 제일 처음에 나오는 항을 첫째 항, 그 다음에 뭐 얘를 둘째 항, 그 다음에 얘를 셋째 항, 셋째 항 이렇게도 부르고, 또 다른 이름으로는 제1항, 첫 번째 나오는 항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제2항, 그 다음에 제3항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이 좀 올드하다 그러면 얘를 초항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초항. 오케이? 근데 이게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초항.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첫째 항만 특히 초항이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알겠어요? 자, 이거 이제 부르는 이름인 거야. 부르는 이름 파악됐다, 그지? 됐어? 부르는 이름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오케이? 우리 추가적으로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얘네들을 기호로 쓰는 것도 일단 존재한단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중에 첫 번째, 수열을 기호로 쓰는 것부터 얘기한다. 오케이? 수열은 일단 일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기호로 쓰냐라고 한다라고 하면, 정확히 말하면 어떤 식으로 이름을 붙이냐라고 한다라고 하면 A, B, C, D 등으로 이름을 붙여요. 알겠어요? 어떤 수열이 하나 있어요. 그럼 그 수열을 A다. 오케이? 어떤 수열이 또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그 수열을 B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요. 소문자 A, B, C, D를. 근데 여기에 좀 추가적으로 덧붙이는 말들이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수열이 하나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안에 숫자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지. 여러 개가 있지. 오케이? 그것을 각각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랬지. 그치? 오케이? 이놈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밑에다가 첨자라고 불리는 조그만 숫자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조그만 숫자. 오케이? 그 조그만 숫자가 추가되는 규칙은 어떤 거냐면 요 숫자들을 그대로 따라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첫째 항을 보면서 A1, 둘째 항을 보면서 A2, 셋째 항을 보면서 A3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인다 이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수열의 이름은 여기 항의 번호가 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n이라는 문자를 써놓고 이것이 하나의 규칙성을 이루는 놈이다 해서 이 중괄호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수열을 하나 표기한다. 수열을 부르는 이름인 거야. 알겠니? 결론만 간단하게 얘기하자. 수열은 보통 AN, BN, CN 이런 식으로 부른다 이런 얘기고 거기다 중괄호까지 쓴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거기에서 우리가 활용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얘를 보면서 활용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째 항이나 둘째 항이나 셋째 항 같은 것들을 다시 이름 지어서 부를 때 요 A라는 것을 그대로 따고 옆에서 있는 숫자를 옆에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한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이게 기호야. 잘 이해되는지 한번 볼까 얘들아? 여기에서 잘 이해되는지. 오케이. 자, 1, 2, 4, 8, 16 이렇게 나오는 수열이 있어. 이 새끼를 있잖아 선생님이 아 얘를 수열 BN이다 이렇게 이름 붙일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또 뭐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얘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B1 첫째 항이다. 얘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B2. 얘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B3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오케이? 이게 여러분들이 방금 배운 기호의 의미들입니다. 됐죠? 오케이? 이게 수열이에요. 자, 이제 다시 중요한 내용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수열을 배웠는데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무엇이었다라고 얘기하면 얘는 이제 그냥 이런 기호들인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수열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규칙성입니다. 어떤 수열이 있을 때 그 규칙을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고 얘기해보는 것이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능력이 된다 이런 소리야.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수열을 하나 보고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수열을 보면서 이놈의 이제 규칙성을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오케이? 요게 규칙성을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요거의 규칙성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여러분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얘기해 볼 수 있겠어요?
플러스 20.
플러스 2씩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잘 대답했습니다. 잘 대답했는데 다만 그 규칙성을 표현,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죠. 하는 데 있어서 일종의 그것을 표현하는 것 자체에도 룰이 있어요. 규칙이 있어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규칙성을 얘기하자.
아시겠습니까? 라는 약속이 있다 이거야. 방금 전에 너희들이 쟤를 보면서 플러스 얼마씩 한 거다, 2씩 한 거다 이렇게 했지만 어떤 사람은 있잖아. 여기 1부터의 홀수를 쓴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다 없겠다?
있어요.
있거든. 그치? 그러니까 어떤 똑같은 대상을 보면서 똑같은 수열을 보면서도 이 다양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통일해서 어떤 식으로 얘기하자라는 그 룰이 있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그 룰이 무엇인지 선생님이 그걸 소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항의 번호에 따라 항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나타내자라는 규칙이 있다. 항의 번호에 따라 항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나타내자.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야. 여기 항의 번호는 일단 얘를 얘기하는 거야. 첫째 항이니까 1을 얘기하는 거야. 둘째 항이면 2를 얘기하고 셋째 항이면 3을 얘기하는 이런 어떤 단순한 얘기를 지금 선생님이 하고 있는 거야. 어? 됐어? 여기 지금 항의 번호가 1이란 말이야. 됐어? 그럼 여기서 선생님 말로 설명한 건 무엇이냐면 이 1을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해야지 얘가 나온지를 머릿속으로 고민해본다 이런 얘기고, 이 2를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해야지 3이 나오는지, 이 3을 가지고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해야지 5가 나오는지 이걸 고민해서 그 스타일로 대답한다 이런 얘기야. 더하기 2씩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럼 얘들아, 너희들 이 항에 나타내는 항의 번호하고 그때 결정되는 이 항의 값 어떤 식의 규칙이 있는지 보여요? 보여요? 잘 안 보여도 좋습니다. 고민해보세요. 오케이? 그럼 어떤 식의 규칙이 있냐면 두 배를 한 다음에 2를 빼면 돼요.
응.
그렇지 않겠니 얘들아? 여기 항의 번호 1이 있죠? 대답해봐. 1이 있지?
네.
이 1을 가지고 몇 배를 한 다음에?
두 배.
그렇지. 두 배를 한 다음에 얼마를 빼면 돼?
1.
1을 빼면 얘가 나오는 거야. 어? 얘도 마찬가지잖아. 똑같은 게 2를 가지고 몇 배를 한 다음에 두 배를 한 다음에 2를 빼면 얘가 나오는 거잖아.
두 배.
똑같이 얘기할 수 있잖아. 여기도 이 3을 가지고 몇 배를 한 다음에 두 배를 한 다음에 2를 빼면 얘가 똑같이 나오는 거잖아.
두 배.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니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항의 번호가 있으면 그 새끼를 몇 배 한 다음에 두 배를 한 다음에 얼마를 빼면 2를 빼면 저놈이 나옵니다.
두 배. 1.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재성아. 그치? 우리가 이 얘기를 보다 멋지게 기호나 문자를 이용해서 더 멋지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만약에 항의 번호가 n이라고 하면, 오케이? 항의 번호가 n이라고 하면, 그때 an 이렇게 얘기해서 항의 번호가 n이라고 하면, 그럼 그때 항은 어떻게 결정되는 거겠어요? 그 n을 몇 배를 하고? 두 배를 하고 얼마?
1을 빼요.
2를 빼면 나타나겠지? 오케이? 됐어요? 우리는 규칙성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야. 규칙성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현한다.
됐어요? 어떻게 표현한다는 소리냐면 규칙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항의 번호가 어떤 n이라는 문자라고 했을 때 그때 나타나는 항이 무엇입니다 라는 스타일로 표현한다, 이런 얘기야. 알겠어요? 오케이? 그렇게 규칙성을 말해주는 이 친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일반항이라고 얘기해요. 됐어요? 대신에 그 일반항은 항의 번호가 n이라는 문자로 표현이 됐을 때 그때 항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얘기해본다, 이런 말뜻이기 때문에 또 다른 말로써 그냥 제 n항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는 그대로 그냥 제 n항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다시 한번 간단하게 써볼까요? 여기에서 말을 하는 이 수열의 규칙성을 일반항이 뭐라는 거지 얘들아? 수열의 규칙성을 얘기해주는 친구라 이거지. 알겠니? 그게 일반항의 말뜻이야, 말뜻. 어? 그 말뜻에 따라서 이 수열에서 일반항을 여기서 지금 찾아본 거야. 알겠어요? 아, 그러면 선생님 일반항의 뜻이 뭔지 알겠고, 아, 여기 수열에서 일반항은 이놈이군요. 이런 식으로까지는 여기까지 이해된다 이거야. 그지? 근데 이걸 좀 멋지게 표현하면, 그러니까 좀 정리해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한다면 그냥 보이는 대로 이렇게 표현하면 돼. 아, an은 2n-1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보통 일반항 다 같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표현을 해. 뭔 말인지 알겠어? 대답해봐. 뭔 말인지 알겠니?
네.
오케이. 아, 저게 무슨 항이다 얘들아?
1번
일반항이다. 이게 무슨 항이다?
1번.
일반항이다. 응? 응? 이해됐어? 오케이? 이해됐어? 특급 레이저쇼. 어우, 재밌네. 우리 일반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될 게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별거 아니고 선생님을 잘 보세요. 선생님. 오케이? 거기 떨구면 성적도 떨어진다. 알겠지? 선생님 그게 무슨 상관관계가 있나요? 이렇게 또 물어본다라고 하면 오늘 처음에 한 얘기 있지? 말도 안 되는 것도 무조건 선생님 말이 맞는 거야. 알겠어요? 알았어 몰랐어? 지용 알았어 몰랐어?
잘 봤어요.
자, 우리 지용이가 이번 2학년 1학기 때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선생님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어? 참이야 거짓이야? 저 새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은주야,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에요, 참.
아, 얘는 내가 봤을 땐 대답이 약간 늦게 나오니까 한 2등급 정도까지가 목표야. 이렇게 2등급 정도 나왔고. 동선아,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이 새끼는 5등급이다, 5등급. <laughs> 너는 그냥 영어로 승부를 봐라 그냥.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어? 재성아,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야.
쟤 1등급이야. 저 스피드로 대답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 마지막 남은 세영아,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맞으세요.
아, 안타깝네. 아, 우리 세영이 시험 잘 보게끔 꼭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아, 이미 선생님 손을 떠나가고 있네 지금. 아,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어? 이제 너희들 지금 이미 어? 다 이제 끝장난 거야. 이제 대답들 다 이제 너희들 성적은 다 끝장난 거야. 알았지? 2학년 중간고사 딱 보면 어머 깜짝이야, 친구의 말이 맞았네, 이렇게 된다니까. 절대로 그렇게 대답하지 마. 알겠어요? 어? 특히 거짓이라고 대답한 이 두 잡놈들. <laughs> 어? 연주는 그나마 나은 거야. 친구야, 아니 친구야. <laughs> 연주야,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야.
아, 어허, 대답이 봐라 진짜.
아, 선생님, 그래도 원빈이 잘생겼죠?
어허, 그런 걸 따지면 안 된다고. 나도 내가 모르는 거야? 어? 야, 선생님이 나도 거울을 볼 줄 알기 때문에 선생님도 알아. 근데 그런 걸 따지면 안 된다고. 알았어, 연주야?
아까 잘생겼다 했어요?
어?
선생님이 원빈보다 잘생겼다 했어요?
그러니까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이렇게 딱 얘기해. 내가 잘생겼다 그러면 잘생긴 거야 그냥.
아, 네.
알겠지?
네.
어? 연주 오케이? 다시 한번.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맞아 틀려?
참이에요.
아, 참이야. 지금 왔다 갔다 1등급과 2등급을 간당간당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지금 기어 들어가고 있어요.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오케이? 세영아, 친구는 원빈보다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빨리. 하나.
거짓이야.
아, 세영이가 원빈 팬인가?
아니, 제가 원빈 팬이에요.
오빠 앞에 원빈 팬도 그러는데 어머 쟤는 정말 큰일 났다. 그러면 안 돼! 어이 홍홍 아가씨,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알았어? 아, 성적 테스트를 방금 잠깐 해봤는데 기분 졸라 우울해 진짜. 떠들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진짜.
아, 이거 애들 성적도 안 나올 것 같고 기분도 더럽고 진짜. 아, 족같네 진짜. 아, 너희들 일반항에 대해서 이해해야 될 게 두 개 있어. 어? 세영아! 두 개 있다고! 두 개 있어. 오케이? 하나는 왜 어렵게, 굳이 어렵게 이딴 식으로 얘기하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공유해야 되지. 자, 여러분들 이거 더하기 2씩 한다 이렇게 충분히 난 얘기하는 게 편한데, 오케이? 원빈이 더 잘생겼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는데 나는 어? 굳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왜 그런 거냐면 예측이 쉽기 때문에 그래. 아, 진짜 기분 짜증나려고 그래. 얘들아 뭐라고?
예측이 쉬워.
예측이 쉽기 때문에 그래. 오케이? 얘들아 2씩 더해갑니다. 그러면 얘들아 2씩 더해가는 그런 수열이다라고 너희들이 그 규칙성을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100번째에 나올 놈이 누굴까? 100번째에 나올 놈이 누굴까? 1부터 진짜 2씩 100번 더할 거야?
199.
오호. 그럼 312번째는?
312요?
이렇게 됩니다.
아니, 623!
어허.
<laughs> 이제 그만해요.
그래요? 12,476번째는요?
그만해요.
왜?
<laughs> 이제 머리가 안 돼요.
왜? 그러니까 무조건 친구가 잘생긴 거야. 알았어?
네.
나 기분 또 안 좋아지려고 그랬어. 순간 대답이 안 나와가지고 수업이고 나발이고 깽판 치려고 그랬어. 예측이 쉽기 때문에 그래. 방금 전에 100번째가 누구냐라고 얘기했을 때 아까 2씩 더해서 나가는 수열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보다 이걸로 이해하는 게 예측이 더 쉽다 이런 얘기야.
이거 홀수에서만 적용되는 거예요?
아니, 모든 수열에서 다.
네.
그러니까 일반항은 수열마다 다 다르지.
아,
일반항은 수열마다 다 다른데 그 일반항이라는 것 전체의 특징은 언제나 늘 예측이 쉽다 이런 얘기야. 봐봐, 100번째에 해당하는 놈이 누구냐 이런 걸 찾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
100 곱해요.
100을 여기다가 넣으면 된다 이런 얘기야.
넣어요.
그지? 그러면 A 곱하기 A 100은 뭐니 얘들아? 2 곱하기 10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얼마인 거야?
2 곱하기 마이너스 199.
199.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지. 됐어? 어? 얘들아 12,472번째 이거 누구다? 오케이? 그러면 2 곱하기 얼마를 하면 되겠고 12,472번 요걸 하면 되겠고 빼기 얼마를 하면 돼?
12,400.
2를 하면 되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럼 이거 이제 두 배를 하면 2는 4, 3, 2, 7, 14,
4. 2, 4 아니에요?
9, 4, 2.
아, 빼는 거군요.
이게 정답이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어? 자, 일반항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쓰는 이유가 뭐라고?
예측이 쉬워요.
예측이 쉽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어, 베이비들아.
네.
알겠어? 알겠니? 이해가 됐으면 얘들아, 두 번째 이런 말로도 우리가 서로 의미가 통해야 된다. 어? 지금 그러고 보니까 이 새끼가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가 공부했던 1학년 2학기 때 공부했던 함수의 함수식 같은 놈이네요 라는 말을 공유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구나. 그렇지 않겠니? 얘들아, 그래 안 그래? 그치. 함수식이 있으면 y는 x 플러스 1이다. 이런 함수식이 있으면 여기에서 3에 해당하는 함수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x에다 얼마를 대입하면 됐어?
2.
어?
아, 3에
아니, 그러니까 x가 3일 때 해당하는 함수값이 얼마다?
3.
3을 대입하면 되지. 어? 그럼 x가 3일 때 y는 얼마가 나온다?
아,
4가 나온다. 그런 놈인 거랑 비슷한 거야. 10번째에 해당하는 이 수열의 항이 누구냐? 10번째에 해당하는 제 10항이 누구냐? 어? 왜? 나 존내 정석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거야 얘들아 지금.
19야.
그래. 10항이 누구야 그러면?
19요?
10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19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함수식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얘들아, 일반항은 뭐라고 얘들아?
함수식.
함수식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니? 어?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일반항을 저렇게 찾는 거야. 알았지? 머릿속으로 이해됐어? 어? 자, 머릿속으로 이해됐으면 이제 마지막 그 다음을 마무리하도록, 그 다음을 향해서 마무리를 잠깐만 하도록 합시다. 그게 이제 뭐냐면, 아, 이런 식으로 일반항이 있으면 수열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편한데, 얘들 아까 이것이 이렇게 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을 때 이게 지금 아, 그렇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어떻게 학생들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공감하는 상황들이 나타나긴 하지만 이걸 그냥 너희들이 찾아봐라 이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게 잘 찾아지겠어요? 그렇진 않겠죠? 이렇게 우리는 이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수열의 특성에 따라서 종류를 구분해보고, 마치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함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함수가 그냥 함수면 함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 안에 특성에 따라서 종류를 좀 구분해봤잖아. 어떤 식으로 2차 함수다, 1차 함수다, 유리함수다, 삼각함수다. 특성에 따라서 구분을 해봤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수열도 특성에 따라서 구분을 해봐요. 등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 조화 수열이다, 계차 수열이다, 분수열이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봐요. 알겠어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공식처럼 일반항을 찾는 것을 합니다. 그럼 굉장히 쉬워요. 뭔 말인지 알겠니? 알겠어? 오케이? 자, 기분 족같아서 5분만 쉴래. 아, 기분 졸라 짜증나. 어? 아이씨, 파. 얘 5분만 쉴래.